통증에 약한 사람을 위한 운동법, 요가와 수중 운동의 뇌과학적 효과. 1. 서론. 통증에 민감한 사람들은 신체적 활동에 어려움을 겪지만 적절한 운동은 통증 완화와 뇌 건강 증진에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요가와 수중 운동은 통증 관리에 효과적이며 뇌의 통증 처리 방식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합니다. 본 글에서는 두 운동법이 통증 민감도 조절에 미치는 뇌과학적 원리를 설명합니다. 2. 통증과 뇌의 관계 이해하기. 통증은 신체의 손상 신호뿐 아니라 뇌에서 인지 처리되는 복합 경험입니다. 만성 통증 환자들은 전대상피질, 편도체, 시상 등 뇌의 통증 처리 회로가 과활성화되고 신경가소성 변화가 일어납니다. 운동은 이러한 신경회로를 조절하고 신경전달물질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요가의 뇌과학적 효과. 1. 신경 안정화 및 스트레스 감소. 요가는 심호흡, 명상, 스트레칭을 결합해 자율신경계 균형을 돕고 부교감 신경 활성화를 촉진합니다. 부교감 신경 활성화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 분비를 줄이고 통증 관련 뇌 부위의 과활성화를 낮춥니다. 2. 내인성 진통 시스템 강화. 요가 수행 시 엔도르핀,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해 통증 완화 효과를 가져옵니다. 뇌의 전전두엽 피질 같은 통증 조절 회로가 활성화되어 통증 인지와 반응을 조절합니다. 3. 뇌 구조와 기능 개선. 장기 요가 수행자에게서 전대상피질과 해마 부위가 두꺼워지는 신경가소성 증거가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통증 감정 처리 및 스트레스 반응 조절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4. 수중 운동의 뇌과학적 효과. 1. 부력 효과로 인한 신체 부담 감소. 물의 부력은 체중 부담을 줄여 통증 유발 신체 압력을 감소시킵니다. 통증 감소는 뇌의 스트레스 신경회로 진정을 유도하고 긍정적 신경가소성 환경을 만듭니다. 2. 심혈관 기능 개선과 산소 공급 증가. 수중 운동은 심폐 기능을 향상시켜 뇌의 산소 공급을 늘리고 신경세포 건강을 지원합니다. 향상된 뇌대사 활성은 통증 신호 전달 조절에 긍정적 역할을 합니다. 3. 근육 이완과 혈류 개선. 수압과 온도는 근육 긴장을 풀고 혈류를 촉진, 신경 자극 완화 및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통증 경로 과민화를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5. 운동 시 주의사항 및 맞춤형 접근법. 통증에 민감한 사람은 운동 시작 전 전문가 상담을 권장하며 통증 유발 동작은 피해야 합니다. 요가는 개인 체력과 통증 상태에 맞는 동작 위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며 과도한 스트레칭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수중 운동은 수온과 안전에 유의하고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 6. 결론. 요가와 수중 운동은 뇌의 통증 처리 및 조절 시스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운동법입니다. 신경 안정화, 내인성 진통 강화, 신경가소성 촉진을 통해 통증 민감도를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통증에 약한 사람이라도 적절한 운동으로 뇌와 몸을 함께 치유하는 통증 관리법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맞춤형 운동법으로 건강한 통증 극복을 응원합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